이천십칠 년 시민경찰 오 기 총무 안석현입니다. 우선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단상의 국기를 향하여 모두 일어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이천십칠 년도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자, 이 자리에 계신 내의 귀빈 여러분과 우리 회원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저희 시민경찰은, 아, 영국서부터 시작했죠. 어, 미국서부터 미국으로 이천이 년도에 왔다가, 아, 우리 한국으로 이천이 년도에 왔다, 아, 이천이 년도에, 어, 익산으로 또 이렇게 와서 저희, 어, 일 기로 시작해서 현재는 십일 기까지 이렇게 약 사백 명의 우리 회원이 있습니다. 저희 시민경찰은 익산경찰서 협력단체이자, 아, 익산시 삼십일만의 자원봉사입니다. 아, 이러한 힘으로 해서 저희 시민경찰이 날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 단체는, 어, 익산시에 한 칠십여 단체 그 봉사단체가 있습니다. 또한 익산경찰서에도 한 열 개 이상, 어, 이러한 단체가 있지만 저희 단체같이 그 수료를 통하여 수료증을 받고 이렇게 봉사를 하고 있는 이러한 시민경찰입니다. 아, 이러한 힘으로 해서 저희 단체가, 어, 한 발 한 발 더 지속되게 발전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힘인 것 같습니다. 또한 오늘, 어, 일월 첫 해에, 아, 우리 오 기, 음, 회장, 아, 총무님, 아, 자꾸 우리 회장, 회장님, 아, 이렇게 임원님들의 또 새롭게 출발하는 이러한 일월에 또 이렇게 많은 내 귀빈과 또 우리 역대, 아, 삼 기, 어, 전 연합회를 지내신, 연합회장을 지내신 우리 양영건 회장님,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한 이 자리에 또 우리 구기, 아, 박춘원, 아, 회장님께서도 이렇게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또 이렇게 감사드리겠습니다. 또한, 어, 지난, 어, 일 년 동안 우리 그 김재송, 아, 오기 회장님의 참 어려운 시기에, 아, 이러한 회장의 자리를 잡아가지고, 아, 오늘 이렇게 반석에 올려놓고 또한 새로 이렇게 우리 이상헌 회장님께서 또 출발하시는데, 아, 우리 그 김재송, 아, 전, 아, 우리 회장님 한번 일어나 주시죠. 또 임원진 계시죠? 임원, 임원했던 분. 예, 예. 아, 이분들의 노고가 없었으면, 아, 오늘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분들을 위하여 뜨거운 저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또한 오늘 또 새롭게 출발하시는 또 우리 이상헌, 아, 회장님과 또 이렇게 새롭게 조직된 우리 저 임원진도 계시죠? 아, 일 한번 일어나 보시죠. 예. 우리 회장님도, 예, 그리고 또 그 우리 이상헌, 아, 배우자님께서는 또 라이온스의 전 그 회장님도 지내셨잖아요. 또한 이러한 그 내조로 해서 우리 시민경찰 앞으로 봉사 잘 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 이상헌 회장님은, 아, 저희 또 노타리도 같이 하시면서 봉사를 많이 배웠기 때문에, 아, 우리 십칠 년도가 더 새롭게 큰 그 봉사를 많이 해가지고 우리 시경의 베스트, 아, 이러한 오기가 되리라 저는 가름합니다. 다시 한번, 어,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 이상헌 회장님의 그 임원진들과, 어, 큰 그 공을 세워서 우리 시경의 베스트, 어, 이러한 단체가 될 수 있도록 뜨거운 격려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저는 또 연합회장을, 어, 이렇게 맡으면서 우리 시경이, 어, 어느 단체보다도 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될 수 있는 이러한 자리를, 어, 만들겠다고 저 또한 십칠 년도에 또 다짐을 또 했습니다. 아, 우리 시경이 앞으로 우리 연합회와 똘똘 뭉쳐서, 어, 익산시의 타 단체보다도 제일로 잘 나가는 이러한 우리 시경이 될 수 있으리라 저는 가름하면서 이 자리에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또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우리 내일 귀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회장 김재송. 귀하께서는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육 년 기간 동안 익산시민경찰 오 기 회장으로 재임하면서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지시고 남다른 열정과 헌신적인 지원으로 본회에 기여한 공이 지대하기에 전 회원 모두의 마음을 모아 감사의 마음을 재직 기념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오일 익산시민경찰 오 기 회원 일동.
시민경찰 오 기 회장 김재송이었습니다. 이 년 동안 힘든 세월했습니다. 오 기가 다시 태어났고 이 힘들, 힘든 시기를 우리 회원님들과 연합회 회장님들과 모든 회원들이 이 자리를 만들어줬습니다. 하여튼 우리 회원 이번에 되는 우리 회장님 이상헌 회장님을 우리 회원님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저보다 더 멋있는 오기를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저희 취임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의 인사 말씀드립니다. 바쁘신 연초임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게 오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드립니다. 제가 시민경찰 일원이 된 지 벌써 오 년이 넘었습니다. 여러 가지 행사가 있을 때마다 봉사의 손길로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할 수 있어서 저희 시민경찰 오기가 있었고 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는 더욱 회원님들과 제가 한마음 한뜻으로 똘똘 뭉쳐 타 기수들의 모범이 되는 시민경찰 오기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있었지만 여기까지 잘 이끌어 주시, 이끌어주신 전 회장님과 임원님들, 그 전에 저희 오기가 굉장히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 자리를 꿋꿋하게 이 자리에 서게끔 해서 전 회장님과 임원님들이 많이 수고를 많이 해주셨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됐는데 감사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리면서 취임사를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최기환. 재무 임종욱. 총무 안석현. 마지막으로 신입회원 선서가가 있겠습니다. 신입회원인 정한성 회원님과 강효민 회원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선서. 이제 나는 익산 시민경찰 오 기의 회원으로서 클럽의 회칙과 시민경찰연합회 윤리 강령을 준수할 것을 맹세한다. 나는 애국적인 선량한 시민으로서 직업에 성실 근무하며 서로 협력하며 상호 부조하여 내가 살고 있는 지역 경찰 봉사활동과 사회봉사활동, 생활 향상을 위하여 노력한다. 또한 정치적인 문제에 관여하지 않으며 종교적, 기타 모든 파벌을 초월하여 비밀 없는 우정으로 각계각층의 선량한 시민들과 손을 잡고 항상 봉사할 길을 모색하고 이를 실천함을 이바지할 것을 다짐한다. 신입회원 대표 정한성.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정말 열심히 잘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화이팅!
좀 웃어주세요. 무서워요. <laughs> 네, 경찰, 어?